됐어, 됐어, 지야.
맛있어.
날치 아니야? <laughs> 와! 온다.
아빠 한 번 더 맞았다. 와, 안녕.
우와, 우와, 진짜 크다.
아, 더워!
맞습니다.
아, 킹 더워.
시야, 이거 봐.
어? 우와. 귀여워. 저희는 지금 스노클링을 하러 왔습니다. 컵라면. 컵에 컵라면. 자, 오늘의 점심은 육개장 사발면, 짜파게티, 그리고 이거 뭐냐? 튀김우동, 저거 새우탕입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은 이렇게.
저희 지금 이제 수영 좀 하고 그다음 목욕탕 갔다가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회전초밥일 것 같아요. 네. 회전초밥 이쪽 숙소랑 회전초밥집 거리가 800m라고 해가지고 얼마 안 걸려요. 여기 이게 일본에서 유명한 우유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뭔가 조금 신기한 맛도 나고 우리가 아는 그 뭐 서울우유나 매일우유 같기도 하고 그럽니다. 커피 우유가 이거는 그 스타벅스의 편의점에 있는 그 스타벅스 있잖아요. 스타벅스 캔 그런 거 그 맛인 것 같긴 해요. 와우. 저희 지금 회전초밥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회전.
저희 여기가 오늘 저녁을 먹을 곳입니다. 여기 스시집이고요.
이름이 뭔가요? 스시집 이름?
저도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하마스시?
Good.
입니다.
일본의 마지막 음식입니다. 그러므로 더 맛있게 먹어야 돼요. 엄마 아빠는 그리고 2차 가고 저희는 이제 1차만 하고 갈 겁니다. 네.
아까 접시 하나.
이거는 새우튀김 초밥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여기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한데.
먹어보자.
엄마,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한데.
가보자. 가봐. 어디야?
아,
어, 크로스인데?
클로스다.
내일 와야 돼?
아쉽다.
끝나버렸군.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조식을 먹고 렌터카를 빌린 곳에서 그쪽 가면은 그 셔틀을 공항까지 해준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서 갈 겁니다.
시우님 안녕.
이 두 개랑 돈까스 하나, 그리고 계란 후라이 두 개, 밥입니다. 나는 한번 라면 국물 맛 보고. 어제 그 맛이랑 달라.
그래?
엠프리모, 엠프리모.
나이키.
일단 렌터카를 렌터카 회사에다가 놓고 이제 공항으로 갈 겁니다. 짐이 3개. 여기.
한국까지 데려다줄 비행기입니다. 이제 진짜 한국으로 갑니다. 한국에서 봅시다, 여러분. 안녕.